지장경 제11품 지신호법품. 그때의 견뇌지신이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제가 옛부터 한량없는 보살마하살을 우러러 뵈옵고 예배하온 바 모두 크게 불가사의한 신통과 지혜로서 널리 중생을 제도하지만 이 지장보살마하살은 저 여러 보살들보다도 서원이 크고 깊습니다. 세존이시여, 이 지장보살마하살이 염부제에 큰 인연이 있어 저 문수와 보현, 관음, 미륵보살과 같은 이도 백천의 형상을 나타내어서 육도의 일체 중생을 교화하시고도 서원을 바란 겁수는 1100억 항하사와 같나이다. 세존이시여, 제가 보니 미래와 현재의 중생들이 살고 있는 곳에서 남쪽의 청결한 곳에 흙, 돌, 대, 나무로 집을 만들고 거기에 지장보살의 형상을 그리거나 또는 금, 은, 동, 철 등으로 지장보살의 형상을 만들어 모시고 향을 사르고 공양하며 우러러 예배하고 찬탄한다면 이 사람은 10가지의 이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즉 그것은 첫째, 토지의 풍년이 들 것이며, 둘째, 가택이 길이 편안하고, 셋째, 조상들과 죽은 권속들이 천상에 나며, 넷째, 가족들의 수명이 길어지고, 다섯째, 구하는 바가 뜻대로 이루어지며, 여섯째, 물과 불로 인한 재앙이 안 들고, 일곱째, 헛되이 소모되는 일이 없으며, 여덟째, 악몽이 끊어지고, 아홉째, 출입할 때 신이 보호하며, 열째, 성스런 인연을 많이 만나게 되는 것들이옵니다. 세존이시여, 미래세나 현세의 중생들이 저들이 살고 있는 곳 남쪽에 이와 같은 공양을 지으면 이와 같은 이익을 얻게 되나이다. 견뇌지신이 다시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미래세 중에 만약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거주하는 곳에 이 경전과 보살의 형상을 보고 경전을 독송하며 보살을 공경하면 제가 항상 밤낮으로 저의 본신력으로 항상 이 사람을 호위하여 물과 불 또는 도적이나 크고 작은 횡액과 일체 나쁜 일들을 다 소멸시켜 주겠나이다. 부처님이 견뇌지신에게 말씀하셨다. 견뇌지신여, 너의 큰 실력은 모든 신들이 미치지 못하니라. 왜냐하면 염부제의 토지가 다 너의 보호 아래 있으며 풀과 나무와 모래와 돌과 벼와 삼과 대와 갈대와 곡식과 보배까지 땅에 있는 것은 모두가 그대의 힘을 의지하고 있기 때문이다.
또 그대가 지장보살이 중생을 이롭게 하는 것을 이렇게 찬탄하니 너의 신통과 공덕은 저 보통의 지신들보다 백천배나 되느니라. 만약에 미래세 중에 선남자 선여인이 있어 보살에게 공양하고 이 경을 독송하되 다만 지장보살원경에 의지하여 한 가지 일만이라도 행하는 자가 있다면 그대는 마땅히 근본 실력으로 그를 옹호하여서 온갖 재해와 뜻대로 되지 않는 일이 귀에 들리지 않게 할 것이니 어찌 하물며 그로 하여금 재앙을 받게 하겠는가. 다만 그대가 이 사람을 옹호하는 것이 아니라 또한 제석과 범천의 권속들이 다 이 사람을 옹호하게 되느니라. 왜 성현들이 이 사람을 옹호하는가? 모두가 이 지장보살의 전상을 우러러 뵙고 예배하고 이 경을 읽는 까닭이다. 그러므로 자연히 마침내 고해에서 벗어나 열반락을 얻게 되므로 큰 옹호를 받는 것이니라. 부처님 라디오.